안녕하십니까. 명품 주식투자연구소에서 진행하는 명품티비입니다. 오늘 주간 핵심 승부주 시간입니다. 종목은 한국전력, 엘지전자, 엘지디스플레이, 삼성전기입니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고 넘어가고요. 자, 다 모두 넘어가겠습니다. 엘리어트 파동이론, 삼 파동은 일 파동 일 점 육일팔 배, 예, 주도주 패턴, 한전 패턴, 네이버 패턴, 엘지화학 패턴. 어, 주도주, 주도주는, 어, 삼 파동이 일 파동이 일 점 육일팔 배. 그 내용이, 예, 여기에 삼 파동, 일 파동, 일 점 육일팔 배가 이 수평선, 이 수평선에서, 어, <clears throat> 오 점 팔오 배 더 가지고 요 삼 파동이 마무리됐다. 자, 그런 내용. 마찬가지죠. 삼 파동, 일 파동, 일 점 육일팔 배가 수평선, 가격이 예, 삼백이십오 달러에서 이 점 칠오 배가 갖고 여기가 여기 마무리됐다. 그런 내용. 테슬라가 지금 이게 지금 천십팔 달러 위에서 놀아야 되는데 지금 여기 올라가면은 자꾸 두들겨 맞죠. 어, 그리고 구백 달러는 지키고, 그래서 요 가두리, 좁은 가두리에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자, 에스케이씨 삼 파동, 일 파동, 일 점 육일팔 배가 수평선, 거기서 오십 퍼센트를 더해주니까 이십만 이천 원. 그래서 이십만 이천 원 이번에 고점 나왔다. 그런 내용. 파동의 저점 일 파동, 삼 파동, 일 점 육일팔 배가 수평선, 그 가격이 팔만 칠천사백 원. 거기서 이 점 육일팔 배를 더해주니까 이십이만 팔천 원. 아, 근데 이번에 이십이만 팔천 원 못 갔죠. 자, 카카오 삼 파동, 일 파동, 일 점 육일팔 배가 이 수평선, 가격이 오만 구천육백 원, 오만 구천육백 원에서 세 배 하니까 십칠만 팔천 원. 그래서 여기서 십칠만 삼천 원이 고점 나왔다. 그런 내용. 한전 삼 파동, 일 파동, 일 점 육일팔 배가 이 수평선, 가격이 오만 원. 예, 그래서 오만 이백 원을 찍고 사 파동 이후에 요 사 파동 저점, 어, 여기서 일 점 육일팔 배, 이게 오 파동 완성. 자, 그런 내용. 요게 전체적으로 삼 파동, 요게 일 파동, 일 점 육일팔 배가 이 수평선, 가격이 십칠만 육천구백칠십 원. 거기서, 어, 십칠만 육천구백칠십 원에서, 어, 장기간, 그죠? 어, 저항선 역할을 했다. 그런 내용. 엘지화학 일 점, 여기 삼 파동, 여기 일 파동, 일 점 육일팔 배가 이 수평선, 가격이 백칠만 원. 근데 이제 이번에 백, 백칠만 원을 돌파하고 조정이 왔어야 되는데 돌파 못하고 백오만 원에서 조정이 왔기 때문에 좀, 어, 낙폭이 깊었죠. 그래서 이 일 파동 고점까지 근처까지 와가지고 지금 육십일만 원에서 여기서 지금 반등 나왔다가 또 다시 밀리고 있다. 자, 그런 내용.
자, 요게 삼 파동, 일 파동, <clears throat> 일 점 육일팔 배가 이 수평선, 가격이 십사만 오천 원. 그래서 여기서, 어, 조정이 왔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 자, 그런 내용. 그리고 이제 구만 이백 원, 어, 구만 이백 원 변곡점에서 반등해서 성공했다. 자, 그런 내용. 자, 그리고 이제 구만 이백 원에서 반등에 성공했는데 여기 한 십삼만 원, 십삼만 오천 원, 많이 가면 십사만 오천 원, 십사만 육천 원, 요 정도까지 보입니다. 자, 그런 내용. 자, 요것은 넘어가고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하이닉스가 십사만 육천 원을 돌파하면은 돌파하고 십오만 원도 돌파했을 경우에 요게 삼 파동, 요게 일 파동, 일 점 육일팔 배가 십칠만 삼천 원. 그래서 이제 하이닉스가 십칠만 삼천 원 전고점 돌파하고 여기 가느냐 마느냐, 이게 지수 방향성이다. 자, 그런 내용. 이건 넘어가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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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고요. 자, 그래서 다 했습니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 자, 다 했죠. 자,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는 요 십칠만 원, 그죠? 십칠만 오천 원, 여기를 극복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십칠만 육천 원 근처 또는 뭐 한 십구만 원 가면은 조금 팔아주시고, 십사만 원 근처 오면은 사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전은 중장기로 사 모으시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번에 여기 왔죠. 이십, 아무튼 이십육만 원, 이십칠만 원, 이십팔만 원은 매도하시고, 어? 어, 여기 이십이만 원, <clears throat> 이십이만 원, 어, 여기는 이제 오시면은 매수하시고 가두리 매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는, 어, 말씀드렸죠. 신규 매수 차제, 네이버도 신규 매수 차제. 근데 여기 카, 어, 카카오는 지금 십만 원 밑에서는 길게 보신 분들은 아마 좀 사셔도 될 것 같은데 좀 고생을 하실 것 같습니다. 코스모화학은 중장기로 여기서 좀 아무튼 사만 원, 사만 원은 사시면 됩니다. 자, 실적 케이티, 케이티도 지금, 어, 아무튼 중장기로 보시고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 신규로 편입했죠. 자, 그런 내용이고요. 엘지전자도 신규로 편입했죠. 전기도 신규로 편입했죠. 음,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삼성전기도 신규로 편입했죠. 벌써 다 끝났나요? 자, 아무튼 지금 어, 핵심주는 일단은 삼성전기, 예, 삼성전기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기하고 엘지전자하고, 그죠? 엘지전자, 엘지전자, 또 뭡니까? 아, 엘지디스플레이, 이렇게 케이티, 코스모신소재, 네이버, 카카오는 어, 신규 매수 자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가두리 매매, 한전은 중장기 매수, 어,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도 가두리 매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하이닉스 한번 좀 더 할까요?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가 지금 여기에, 음, 여기서 지금 이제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죠? 반등이 나왔는데 하이닉스 변곡점이 예, 최고로 많이 갈 수 있는 자리가 십사만 육천인 것 같아요. 십사만 육천 원 이상은 보고 있지 않는데, 아무튼 십사만 오천 원, 십사만 육천 원 여기서 다시 밀린다. 그죠? 그리고 십만 원 근처에서 또 다시 한번 또 반등한다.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밀린다. 그러면은 여기에 유월 달까지 상반기에 다 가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이닉스가 이렇게 움직이면은 그게 지수 방향성이 아닌가, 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닉스 움직임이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움직이실 경우에 그게 그 지수 방향성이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 그 이제 추천 종목은 어, 어, 공식적인 어, 어, 주간 핵심 종목은 한국전력, 어, 중장기적으로 올해는 뭐 전기요금 지금 인상한다고 지금 발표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전력 사모으시고, 어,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어, 아무튼 이십칠만 원, 팔만 원 가면은 좀 한 육십 퍼센트 비중 축소하시기 바랍니다. 아, 카카오는 아무튼 에, 모르겠어요. 좀 신규 매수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십만 원에서 강한 V자 급등이 나와야 되는데 십만 원을 깨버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월봉으로 삼선전환도가 음전환 됐어요. 이번 주 월요일 날. 그래서 조금 좀 더 시간이 좀 오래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이버도 마찬가지고요. 코스모 신소재는 아무튼 사만 원 전후에서는 사시라 그런 내용이고, 케이티는 중장기로 보시라 그런 내용이고, 엘지 디스플레이는 어, 아무튼 그 뭐 한 어, 이만 육천칠백 원이 변곡점이에요. 어? 그래서 엘지 디스플레이는 이만 육천칠백 원 돌파하면은, 어, 삼만 원까지 가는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흑자 전환 됐죠. 그리고 이제 엘지전자도 아무튼 자율주행 애플 파트너 그런 개념으로, 어, 좀 접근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 이게 십오만 아, 육천 원인가요? 거기를 돌, 십오만 구천 원, 십육만 원 돌파해야 되는데 아마 거기가 아마 단기적으로 저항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나오죠. 십오만 팔천구백 원. 여기를 돌파해 줘야 돼요. 그러면 그 다음 변곡점은 십칠만 이천 원 이렇게 됩니다. 자, 음, 삼성전기는 아무튼, 어, 중장기로 보십시오. 삼성전기, 삼성전기 같은 종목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 당사에서는 그, 어, 회원제로 운영하고 있는데 골드 회원, 브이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회원, 브이브이아이피 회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골드 회원은 삼 개월이 백만 원이다. 자, 그런 내용이고, 음, 아무튼 일억 중에 오천만 원은 뭡니까? 어, 다섯 종목. 일억 중에 삼천만 원 다섯 종목. 일억 중에 이천만 원 다섯 종목. 어, 이렇게 이제 포트를 구성해 가지고, 어, 그 열다섯 종목 중에서 주간 핵심 승부주 그래갖고 또 다섯 종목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추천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대형주가 녹록지 않기 때문에 스몰캡만 하는 회원, 음, 삼 개월이 백만 원 이렇게 해보시라 그런 의미고요. 어, 이건 이제 그 회원들한테 정밀 분석해 갖고 나간 종목입니다. 그죠? 종목의 제목이죠. 이것도 그 종목의 제목이죠. 이것도 그 종목의 제목이죠. 여기 보시면은 예를 들면 요래요. 작년에 영업이익이 팔백육십억이었는데 올해는 천칠백팔십억 나잖아요. 이런 스몰캡을 정밀 분석해 갖고 추천한다는 거죠. 자, 그런 내용. 여기 보시면은, 어, 이피에스도 작년에 육백팔십오 원이었는데 올해는 천팔백 원으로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자, 이런 종목을 추천한다는 거죠. 자, 스몰캡은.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주 인포뱅크는 지금 포티에서 지금 매도가 나갔습니다. 그리고 라닉스는 아직 안 나갔고. 자, 그리고 지금 메타버스로 주목받는 아이티주 이렇게 해갖고 지금 회원분들한테 한 종목 추천하고 있는데 그 종목이 파트론입니다. 파트론, 파트론, 파트론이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엘지이노텍은 비중 축소가 나갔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뭡니까? 이제 그 스몰캡 회원에 가, 가입하시면은 요런 위치에 있는 요런 종목들, 어, 요것은 이제 구월 팔일 유튜브 동영상 자료, 구월 삼일 대주전자라 유튜브 동영상 자료, 구월 삼일 일진머티리얼스 동영상 자료, 그리고 이제 작년에 뭐 인터파크, 가온미디어, 옵티시스 이런 것을 이제 성공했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음, 강의가 있습니다. 강의. 예, 매주 일요일 날, 에, 아, 참가비 이만 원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 좀 유튜브를 들으시고 이해가 안 가시고 그러신 분 또는, 에, 아무튼 그 시황, 음, 올해 상반기 핵심, 에, 대형주 삼 인방, 스몰캡 삼 인방 이렇게 핵심 삼 인방을 어, 정밀 분석해 드립니다. 예, 일요일 이만 원 강의 오시면은요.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에, 음, 공이 오이오이 구칠구사, 공일공 팔팔팔팔 구칠구사 일로 전화하셔가지고 어, 문의하셔갖고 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계속, 에, 기존에 왔던 분들은, 어, 강남역 십 번 출구에서 그, 어, 저기, 예, 누리점 빌딩 굴러 오시면 됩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강남역 십 번 출구 여기 내리시면은 직진하시면 안 되고, 여기로 한 이 분 거리면은 여기 누리점 빌딩이 있습니다. 자, 거기 구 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제이의 엘엔에프 분석한다. 제이의 서울옥션 분석한다. 자, 바닥에서 잠자고 있는 종목 이런 거, 어, 기다리면은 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어, 아마 도움이 되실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보유 종목도 다 자세하게 진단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닌 종목은, 어, 어, 추천 대형주 세 종목, 스몰캡 세 명주 세 종목 이렇게 추천해 드립니다. 유튜브 브이아이피 회원은 삼 개월에 백오십만 원이다. 브이브이아이피 회원은 삼 개월에 이백만 원이다. 자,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한 십억 이상 되신 분들은 일 년에 칠백만 원 하시라. 아, 그러면은 다르다. 뭐가 다르도 다르다. 자, 그런 내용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 위클리 옵션, 요즘 위클리 옵션에서 아무튼 대박이 쏟아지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공이 오이오이 구칠구사, 공일공 팔팔팔팔 구칠구사로 전화 주시면은, 어, 카톡 선물방 무료방 초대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리고 일 개월짜리 단톡방도 있습니다. 자, 음, 좀 계속 하던 내용이라 좀 빨리 끝났습니다. 아무튼 좀 그 앞으로 뭐 그냥, 어, 종목 뭐, 뭐 쓰레기다 이런 표현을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어, 기분 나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표현은 자, 자제하도록 하고, 어, 그냥 아무튼 의견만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그런 내용들이 틀릴 수가 있고 절대적일 수 없으므로, 어, 실전 매매에서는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시장이 지금, 아, 연초부터 지금 조금 그 지수가 탄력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천, 이천, 아, 삼천오십구를 돌파해야 되는데 지금 삼천오십구가 저항선이 되고 있죠. 이번에 삼천사십삼 찍었나요? 그죠? 이팔이 찍고 나서, 어, 삼천사십삼 찍었는데 지금 어, 이제 지금 눌림목 조정인데 모르죠. 지금 그 내일, 내일 모레 없이 만기일인데 아마 아무튼 그 이천구백사 포인트가 변곡점이에요. 그런데 이천구백사 포인트는 일단은 지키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천구백사 포인트를, 어, 아, 십삼 일까지 지키고 위로 방향성을, 에, 아, 아무튼, 어, 지수가 반등을 하게 되면은, 어, 어, 삼천오십구를 돌파해야 되는데 아마 삼천에서 삼천오십구가 저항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또 다시, 예, 만약에 이천구십, 이천구백사를 깨면은 뭐 쌍바닥 찍고, 어, 이팔이이 전후 그 쌍바닥 찍고 강하게 좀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아무튼 시황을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어, 어, 부탁드립니다. 그 회원 가입 문의는 공이 오이오이 구칠구사, 아, 공일공 팔팔팔팔 구칠구사로 이렇게 전화를 주시면은, 어, 자세히, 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